여기 지금 갈비집을 무한리필로 개업을 곧 하려고 이제 인테리어가 들어갔대요. 이 건물인 것 같은데 앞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저쪽이 대로인 것 같은데?
인테리어 한다고 하더니 안 왔어요?
오전에만 공사했나봐요. 오전에만 공사하고.
갔어요?
예. 어제는 오후에 하고
어제는 오후에 하고
오늘 오전하고 정오까지 한 것 같은데 소리가 정오까지만 나고.
오늘 일요일이라 그랬나? 아니면 할 게 없나?
빨리 빨리 하지는 않을걸요?
오전만 하고 갔어요? 그렇죠.
오전하고 한 정오 정도까지?
이게 메인 그거고.
네. 여기랑 2층이랑.
아, 2층도 있어요?
네. 3층까지 있는데 3층은 안 쓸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있구나.
네. 3층은 안 쓸 것 같아요.
이쪽이 주방인가? 구조는 2층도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4층은 이제 거주하시는 곳이에요?
네.
커플에서 일하시던 임 부장님 이제 여기 매니저가 되셨어요. 아이고 참, 인생사 정말 알 수가 없네. 여기는 뭐 더 아무것도 없는데? 저 벽이랑 다 아직 안 한 것 같은데, 그죠?
네, 이거 여기 인테리어 다 해야 되고 이것도 다 정리해야 되고.
이거 전에도 뭐 식당이었나 봐요?
아, 이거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이제 쓰려고.
이 근처에 학교가 있다고요?
네, 여기 학교 한 4개 정도 있.
어쩐지 아까 기다리는데 아까 학생들이 막 지나가더라. 대학생 정도로 보이네. 여기가 이제 거주 공간? 뭐야, 여기도 뭐 커피숍 자리 같이 돼 있네? 저기가 지금 진짜 갈비거든요, 저기. 그래서 이쪽으로 쭉 들어와서 이쪽 골목으로 가면 분위기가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방이 하나 있길래 오늘 방을 보러 왔거든요. 여기 진짜 갈비 근처에서 방을 잡아서 생활하면서 그 알바생들이랑도 좀 친해지고 진짜 갈비 운영되는 것들도 좀 찍다 보면 유튜브 컨텐츠가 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 동네로 지금 이사를 할까 하고 오늘 방을 보러 왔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들러가지고 여기서 이제 방이 있다라는 그 전단지를 보고 제가 문자를 보냈더니 오늘 시간 된다고 보러 오라고 해서 지금 일단 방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커피숍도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가 좀 있고, 여기가 공원 같은 게 있는데 밤에 대학생 친구들이 여기서 막 운동도 하고 여긴 좋은 것 같아요. 뭐 대로변도 아니고 공원도 있고. 근데 마중 나오셨네.
지금 인도 사람이 살고 있다고? 아, 에어컨 있고 창도 있네요 여기는. 아, 바로 길가네. 아, 여자 방인가 보나? 인도 사람. Bao nhiêu một tháng? 450만 동. 오, 괜찮네. 450만 동이면 괜찮아요. 그 인사대보다 싼데 뭐. 근데 세탁기가 어디 있나? 아, 빨래를 공용 세탁으로 이렇게. Here, here. Okay, it's good.
Bạn ở mấy người? Ở mấy người?
Một mình.
Một mình.
Yeah.
Ở đây điện á, điện sinh hoạt á.
오케이. 하나, 또 đi bộ. 아, 일단 보고 나왔는데요. 조금 열악해. 아, 인도 여자분이 지금 쓰고 있대요. 근데 아, 물론 뭐 창문도 있고 한데, 아, 제가 지금 인사대 앞에서 청소랑 그 빨래를 다 해주거든요, 인사대는. 아, 거기에 너무 길들여져 가지고, 아, 빨래랑 청소를 내가 스스로 다 해야 된다는 게, 아, 이걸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 달 렌트비가 450만 동이고, 그 물값이 10만 동, 그럼 뭐 460만 동인 거죠, 결국. 그건데, 아, 일단 그리고 좀 급급한 감이 있어요, 집이. 아, 근데 이제 좋은 점은 이 동네가 일단 좀 재밌고, 여기가, 아, 바로 여기네요. 지금 여기 진짜갈비가 요 앞에 있고요. 바로 여기 첫 번째 골목 여기였거든요. 그러니까 가깝기는 진짜 가깝네. 일단 요 근처에 커피숍에서 오늘은 좀 작업을 하면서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이게 또 대학교가 3개가 있다 그래서 대학생들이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에어컨이 나오는 커피숍 있으면 좋겠네. 시원하다. 에어컨도 되는데 local이라 그런지 가격이 싸네. Go cà phê sữa. 야, 뜻. 커피숍 분위기 괜찮네요. 에어컨도 나오고. 아, 그 사이에 비가 왔네. 저기 진짜갈비에서 길 건너면 바로 여기 스피드풀이라고 당구장이 있는데, 여기가 뭐라고 해야 되나? 에스코트 하시는 여자분들이 있다고 해야 되나? 오늘은 별로 없네. 저번에 왔을 때는 한 세네 명 있더라고요. 대학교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나이대가 좀 젊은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당구 좋아하면은 식사하고 당구 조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직원분 퇴근하시나 보다.
안녕하세요. 아니, 방을 좀 봤는데, 아유, 지금 계시는 곳은 호텔이에요.
예?
<laughs> 여기가 학교 근처여가지고 학생분들이 많이 와요. 메뉴가 바뀌었네? 이거 고구마 그라탕으로 바뀌었네? 뭔가 도전을 계속하네. 그리고 잡채가 이게 마르니까 뚜껑을 해놨구나.
다음 주 오픈, grand open 할 때 메뉴가 좀 또 다 추가될 거예요.
아, 네네. 좋네요. 그건 뭐예요? 달력?
테이블 넘버하고 이거 food on off.
맞아. 열림 닫힘. 아. 홍씨 오늘 나 이거 가져왔어. 맛있게 먹으려고. 이거를 여기 치킨에다가 이렇게 뿌리면 핵불닭 치킨이 되는 거야. 그러면 가운데서 이렇게 빼야지, 이렇게. 저는 오늘 불닭볶음면을 만들어 보니까 사리가 있으니까 불닭 소스, 요거 핵불닭 소스를 여기다 이렇게 하면 이제 불닭볶음면이 되는 거야. 풍씨 좀 줘? <laughs> 어? 맛을 한번 볼까요? 일반 그거 먹는 거랑 어떤지? 오, 맵다. 아. <laughs> 어? 어우. 까이까이. 미역국. 미역 불닭볶음 탕면이 있는 거라는데 미역국에다가 이걸 끓이는 건데 비슷하게 흉내 한번 내볼까요? 맛이 어떤지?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조합해 보는 거야. 자, 이렇게 하면 미역 불닭볶음 탕면이 됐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요즘 먹방러들이 이게 유행이더라고요. 이렇게 먹으니까 약간 너구리 같다. 매운 너구리. 이렇게 다양하게 조합을 해서 먹어볼 수가 있네요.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예요? 부장님, 이거 뭐예요? <laughs>
몰라요. 나도 술에 대해서는.
이거 베트남 오시면 많이 사는 술이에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시는 술이고.
이게 뭐 베트남 술이에요?
아니, 아니요. 한국 주세가 세서 예, 면세보다 더 싸게 파니까.
아,
언더락 떼어주세요. 예, 예, 예.
네네네. 제가 죄인인데 정부장의 아내분이 이렇게 다이어트에 관심이 요즘 많으세요.
왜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정부장님 그 아내분이랑 메시지 하다가 나 살 뺄 거다 그랬더니 아니 살 어떻게 빼냐 그래서 내가 마운자로라고 그 좋은 거 있다 그랬더니 어? 그럼 나도 그거 할래 이렇게 잔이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아요? 왜?
굉장히 삐딱하고.
이렇게 흔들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사실 제가 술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